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집드리TV 임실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역 1호선에 위치한 중동역이랑 인접한 신축 아파트 분양 현장에 나와 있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잔여 세대가 몇이 안 남았어요. 포룸 한 세대, 그리고 3룸 2세대, 총 3세대가 남아 있어서 정말 거의 완판에 가까운 곳인데 지금 금액도 괜찮아가지고 저희가 잔여 세대는 좀 잘 촬영을 안 하려고 하는데 급히 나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어떠세요? 채광 너무 좋죠? 여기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 채광을 맛볼 수 있는 채광 맛집이고요. 요즘에 신축 분양 현장에서 이렇게 큰 집 보기 힘든데 아파트 28평 세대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여기 입지 말씀드리면은 1호선 중동역 걸어서 3분, 그 오른쪽으로 하면 부천역이 있죠? 부천역까지는 좀 걸려요. 도보로 한 10분 정도. 그리고 중동이기 때문에 뭐 주변에 아시잖아요. 뭐 팰리스 카운티, 대단지 아파트들 모두 다 인프라가 다 되어 있고 초, 중, 고 다 도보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사시는데 생활권에 불편함 없이 아주 만족도가 높을 거라고 예상됩니다. 오늘 여기 몇 세대 안 남은 잔여 세대 저희가 끝까지 친절한 설명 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한번 가보시죠.
가시죠.
전실 공간입니다. 전실 한번 보여주세요. 안쪽으로 키 큰 장 3칸 되어 있고 위에도 어둡지 않게 LED 등 3개가 들어가 있어서 전실 공간 폭도 넓은데 되게 밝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일괄소등 스위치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, 들어오실 때 모든 스위치를 다 제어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단차가 이렇게 있는 현관문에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이라든지 소음 예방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선 제가 여기 말씀드리는 게 아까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잔여가 3세대밖에 안 남아 있어서 벌써 여기는 분양 현장이 철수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DP가 좀 안 되어 있고 청소가 안 되어 있는 점 고객님들 보시는데 좀 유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양해 부탁드립니다.
네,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.
오늘도 어버버버 하네요, 우리 임 실장님이.
그거 좀 하지 마세요. 저희 장모님이 저보고 어버버 한대잖아요.
어버버버버버버버. <laughs>
<laughs> 보시면 어떻게 생각해요?
와, 채광 장난 아니네요.
채광이 진짜 좋죠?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. 와, 채광이 진짜 미쳤습니다.
와.
채광이 너무 좋아. 여기 진짜 집 자체가 되게 넓게 되어 있어요. 여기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까요?
네, 아우, 재주셔야죠.
여기 폭 한번 재봐 드릴게요.
네.
4,000.
4,000.
4,000이면 이 폭만 4m거든요. 여기 거실 자체가 28평 아파트여도 진짜 거의 32평, 34평형이랑 맞먹을 정도로 거실이 되게 넓어요. 이쪽에 보시면은 그 소파, 4에서 5인용 소파 들어가도 충분한 거리감 나오고, 이쪽에는 그 TV 아트월 정말 크죠?
광포 그 유광 타일로 되어 있어서 대리석 느낌 나는 유광 타일로 정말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. 여기 아트월 자체가 되게 크기 때문에 진짜 테레비 엄청 큰 걸 두셔도 눈에 무리 가지 않고 정말 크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100인치 가자!
100인치는 좀 걸 수는 있지만 <laughs> 들어올 수 있을까요? 100인치 그 박스 보셨어요?
<laughs>
엄청 크던데. 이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층고가 한층 더 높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와, 여기 중앙등 왜 이렇게 클까요?
어우, 장난 아닙니다.
집 사이즈도 크니까 주방등까지 크네요. 와, 거실은 이 정도만 설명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
돌아서 이제 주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는 아파트 사이즈에 비해서 이런 팬트리 공간도 진짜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
있어야죠, 팬트리 공간이.
와, 팬트리 공간 정말 잘 되어 있지 않아요?
와. 야.
이게 없으면은 차라리 고객님들 큰 짐 두실 때 저걸 빼고 큰 짐 두셔도 되는데 저게 있음으로써 좀 더 편리하죠.
수납이 용이하다.
여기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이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식사하실 때 따로 다이닝 룸 필요 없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수납을 다 넣어놔서 깨알같이 코너에도 다 수납이 가능하다. 지금 주방을 보시면은 기역자형이라고 하기에는 아일랜드 식탁은 따로 빼놨으니까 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동선이 정말 편하거든요. 여기 사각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 이쪽에 인덕션 3구 들어가 있어서 요리할 때 정말 편리할 것 같고, 이쪽에 한번 비춰주세요.
와, 길다, 길어. 엄청 깁니다.
뭐 수납은 말씀 안 드릴게요.
네.
이미 수납은 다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냉장고가 두 개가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.
맞습니다.
왜냐면 칸에 나눠놨다는 거는 두 개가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편하신 대로 김치냉장고 넣으셔도 되시고 대형 냉장고 두 대 넣으셔도 되시고, 위쪽에도 당연히 수납 당연히 되어 있죠. 그리고 여기부터 한번 보여드리죠.
아우, 가야죠.
예, 여기 진짜 한번 보여드려야 돼요.
네.
와, 이 정도 사이즈에 이런 베란다가 나온다고? 이쪽은 보조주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후드를 이미 벌써 해놨어요.
네.
그래서 냄새나고 뭐 기름기 많은 거 이런 거 요리하실 때는 이쪽에서 해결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뒤로 한번 돌아주세요.
유 실장님이 가세요.
알겠습니다. 와, 수전 다 되어 있고 수전 배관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워시타워 설치하고 이쪽에는 다 이제 선반 설치해서 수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야.
밖에 창문도 하나, 둘, 셋, 아, 두 개, 두 개라고 해야죠. 두 개로 딱 나눠져 있어서 뭐 채광이라든지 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오세요.
워시타워 설치할 곳도 따로 있습니다.
아, 여기 어떠세요? 이렇게 순환형으로 되어 있거든요. 작은 방이랑.
와우.
근데 여기 안방 아닙니다.
안방 아니에요.
안방 아니에요. 작은 방이에요. 와, 작은 방 사이즈가 진짜 살벌합니다.
와.
한번 사이즈도 재봐 드릴게요.
정사각형 3400에 3400. 와, 작은 방 사이즈가 3400에 3400이면은 여기 애기들을 침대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도 아이들 방으로 그냥 두 명이, 세 명 있어도 충분할 정도의 사이즈예요.
진짜 엄청납니다.
아니면은 내가 진짜 연예인급으로 옷이 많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런 분들 진짜 좀 작은 방 그걸로 드레스룸 부족하신 분들도 있거든요. 여기 전체적으로 다 시스템장 설치하면은 럭셔리 하우스, 나는 진짜 부르주아야 이러신 분들 옷으로 다 세팅하셔도 공간이 남아서 거기다가 창고까지 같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우리 멋쟁이 임 실장님이 여기 옷이 딱 하면 다 꽉 찰 것 같은데요.
아, 옛날엔 그랬지만 지금은 제 옷 못 사고 있습니다.
<laughs>
가슴 아픈 소리 하지 마시고 나가세요.
가슴 아파도.
그리고 아까 제가 이거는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까지 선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장식장 뭐 아니면은 그 좀 내가 자랑하고 싶은 술 같은 거 장식해도 너무 좋고, 여기 무선 충전이 되게끔 그리고 콘센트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럼요. 네, 맞습니다.
자, 안방 보여드릴게요.
저 자꾸 노래 부르는데 왜 이렇게 자꾸 끊으십니까?
그거 듣기 싫어서 끊는 거예요.
<laughs> 와,
근데 안방도 커요. 아까 작은 방이랑 사이즈가 제가 볼 땐 거의 비슷할 것 같거든요.
진짜 엄청 조금해 보여요, 임 실장님.
아, 사이즈가 제 예상이 맞습니다.
와,
어?
잘못 쟀어요.
이상하다.
자꾸 벽 재고 계시잖아요. 왜 벽을 재십니까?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그러네.
왜 자꾸 반대벽을 재시는 거예요?
3800에 3400.
구독자 여러분들 양해해 주세요. 우리 임 실장님이 간다간다 합니다.
<laughs> 왜 그러세요?
<laughs>
저희 아들 얼마 전에 태어났어요. 간당간당 하다뇨.
어버버버 하고 손도 수전증이 엄청 심해요.
우선 3400에 3800이기 때문에 사이즈 충분합니다. 그리고 당연히 아까 그 방이 크기 때문에 옷방을 따로 만들면은 수납은 더 이상 필요 없겠지만 내 방에, 우리 안방에 그래도 내가 쓰는 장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요 공간만 활용하셔도 이미 붙박이장 세팅하고 큰 안방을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.
12자 나온다.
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와, 해 정남향 view를 바라보고 있고 향후 막힐 일도 절대 없는 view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진짜 여기 지금 놓치시면은 진짜 아쉬울 것 같아요.
아, 채광 장난 아닙니다, 진짜. 절대 없습니다.
여기 이 정도 사이즈의 정남향 막힘없는 view 얼마나 좋아요. 그리고 금액도 착해요. 금액 궁금하시잖아요?
얼마나 좋게요.
전화 주세요. 꼭 전화 주세요.
Call me, call me.
그리고 안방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방 화장실은 엄청 크다고는 할 수 없지만 샤워 분명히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
네.
여기 세면대 있고 변기 있고 젠다이 선반, 미러 슬라이딩장까지 하고 샤워 수전까지 있는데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저희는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
네.
안 되는 곳은 진짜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데 충분합니다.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에 옆에도 비슷한 느낌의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도 넓고요. <laughs> 따라오세요.
아, 근데 진짜 방 진짜 크다. 와.
자, 바로 다음 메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인 욕실도 광폭 타일이랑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. 젠다이 선반 딱 되어 있고 있을 거 다 있습니다. 워터건까지 있어서 청소하시는데 정말 유용할 것 같고 변기, 세면대, 수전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군더더기 없잖아요. 그냥 아파트인데.
없습니다. 너무 좋아요.
그리고 이제 또 작은 방. 아까 말씀하셨던 여기가 작은 방, 진짜 일반적인 작은 방인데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.
작은 방 사이즈 좋다.
여기도 재봐드려야죠.
와, 사이즈 좋다 진짜 근데.
2800에 2600. 지금 2800에 2600이면은 진짜 다른 데 작은 방 사이즈들보다 훨씬 큰, 아, 훨씬이 아니라 큰 사이즈거든요.
맞습니다.
진짜 여기다가 책상 놓고 침대 놓고 하셔도 어린아이들 자녀 방으로 사용하기 정말 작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아까 팀장님 말씀하셨던 수전이랑 이런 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면은 그 뭐라고 해야지?
네, 좋을 것 같아요. 맞아요.
구도가 이쪽으로 했을 때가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도 좋아요. 왜냐면 여기서 딱 털고 정리해가지고 딱 넣고 이 정도 사이즈면 차라리 아까 그 방은 그냥 애기한테 안에 별거 다 넣어주고 너 방 해라 하고 여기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정말 좋을 것 같죠.
맞아요. 맞아요.
아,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 이쪽에도 당연히 채광이랑 환기가 되게끔 창 나와 있습니다. 창이 모두 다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여기 채광에다가 환기는 정말 충분히 넘치고요.
맞습니다.
그리고 수납 공간, 통베란다, 그리고 작은 다용도실, 방 사이즈 아까 보셨잖아요.
방 사이즈도 엄청나잖아요. 와.
3400에 3400. 그게 작은 방이에요?
와.
아니에요.
그러니까요.
뒤에 보시면은 부엌도 대형 냉장고가 2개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잔여 세대 3세대밖에 안 남아있거든요. 고객님들 진짜 좋은 입지에 있어요. 여기 학군도 좋고 위치도 좋고 거기다가 중동역까지 도보로 3분. 이 정도면은 안 하실 이유가 없어요. 여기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 김 팀장님이 요즘 맨날 텍스트 저 따라하는데 <laughs> 여기 텍스트로 준비해놨으니까 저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클릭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도 정말 괜찮은 현장인데 좀 아쉬운 점이 고객님들한테 좀 더 빨리 알려드렸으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여기 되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오셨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그럼 오늘도 좋은 집 현장 소개해드렸으면 다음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집드리TV 임실장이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.